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네, <laughs> 태어난 월로 보는 뱀띠의 평생 운세.
예. 예. <laughs> 예. 평생 운세?
네.
예. 일월생 뱀은 알다시피, 어? 일월생 뱀은 잠자고 있잖아요. 그죠? 어, 뱀은 잠을 자고 있는데 잠 속에서도 다 하고 있다? 왜? 일월생 뱀은 한참 잠을 자는데 자기가 일 년 동안 먹어갖고 몇, 몇, 몇 개월 동안 먹어서 그런 걸 웅크리고 있다가 그걸로 살아가면서 잠을 자면서 거기서도 막 어메 지금 보니까 막 모든 것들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새끼고. 그래서 참 독하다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사람들은 가을뱀이 독하다고 그러는데 지금 보면은 이 일월생 뱀 있잖아. 그게 굉장히 독한 것 같아. 그래서 독해서 독한 만큼의 고집도 세고 또 저기 정신력과 살려고 하는 그런 막 그 잠자면서도 하고 있으니까 살려고 하는 그런 것과 저기 또 그 나랏밥 먹는 사람들과 아니면 욕심, 응? 아니면 이런 그 어떤 사회적인 역할 이런 부분들이 참 많을 겁니다. 일월생이 그러네. 또 이월생. 이월생을 놓고 봤을 때는 일월보다 이월생이 이제 나올라는 그런 꿈틀꿈이 있겠지? 근데 겨울이라고 해서 추운 게 아니에요. 속에서는 움직이려고 벌써 양기를 머금고 있어. 그래서 이 뱀이 양이라고 그러는 거야. 양기라고 그러나 봐. 그러네. 어, 무섭다. 근데 자, 일월생을 놓고 이월생하고 놓으면 차이점은 좀 별것이 아닌데 어떻게 더 많은 준비를 한다 하면서 더 풀어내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웅크려 있던 부분을 풀어서 내려가고 보니까 이 또한 이 사람, 이 또한 뱀 이월생도 또 역시나 어떻게 되겠어요? 그 독, 독성분을 품어내면서 나오려고 발버둥 치는 그러한 역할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자기가 자존심, 대심, 아니면 웅크린, 폭발적인 어떤 부분 이런 것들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 일 역할 사회적으로 살아가는데 사주 역시나 어떻게? 욕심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챙기고 싶은 것도 많고, 어? 그런데다가 머리는 팍팍. 그러면서 또 좋을 때는 한정없이 좋겠지만 내가 좋을 때는 그 사람한테 보약이 되고 좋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독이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네요. 그래서 무엇을 하냐? 아, 이 사람은 다양하게 자기 일을 한다 할지라도 선생님이랄지 아니면 우리 같은 제자의 길을 할지 아니면 조종사처럼 비행기를 나른다든지 이러한 역할을 하고 살아가는 사주팔자가 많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장사를 할지. 그 삼월 좋죠.
삼월 달에는 어김없이 뚫고 하늘 위로, 뚫고 땅 위로 나와요. 그래서 자기를 되게 뽐내. 왜? 그동안에 묻혀있던 모든 부분들을 나를 다 벗어내고 닦아내야 되니까. 그래서 내 치장하는 모습, 움직이는 모습, 그리고 좀 조심성 있게. 이래서 좀 약간 변덕도 없잖아 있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옷가게 같다든지 선생님을 한다든지, 응? 아니면 또 다른 직장을 다니더라도 좀 화려한 직장을 다닌다든지. 어, 그렇구나. 삼월생이. 나도 몰랐네. 그러한 일을 하고 산다고 합니다. 어, 그러네. 사월생. 사월생은요. <laughs> 할아버지. 사월생은 아, 자기가 자신 있게 다닌대. 예? 조금 미흡하지만 자신 있게 다니는 일을 한대요. 어? 사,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내가 움직여서 할 수 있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자신 있게. 이제 다 나와서 치장도 다 하고 닦아내고 뭐 했으니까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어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면서 많은 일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 그러한 일을 사주팔자로 일을 하겠죠? 아니면 사람이 지인들을 만나는 일을 하면 그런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뭐 뽐내는 뭐 어떤 뭐, 어, 그 무역 어떤 뭐 그런 부분들을 한다든지, 자기가 자신 있게 그냥 어떻게 막 다니면 씩씩하게 하면서, 어, 리더가 된다든지, 이런 부분을 사월생은 그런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오월생. <laughs> 뱀은 차다고 하는데 오월생이 좀 뜨거워지나 봐요. 어. 자, 열이 많은 만큼 차다고, 뱀이 찬 동물이 아닌데 열이 많은 동물이거든요. 실상 알고 보면 열이 많다고 봐요. 열이 많은 건데, 그래서 어, 내가 약으로 쓰게 되면 아, 어떤 부분들이 사가 녹아내린다는 얘기도 합니다. 약, 약 효과가 좋다고도 얘기도 하고요. 아, 무서워. 진짜 <laughs> 별 얘기를 다 하네. 근데 오월생은요, 그래도 자기 먹을 것이 풍부하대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뭐든 일 해도 살아간다고 합니다. 자, 어떤 일을 해서라도 선생님이 되든 거리에 무엇을 하든 어떤 장사를 하든 무엇을 하든 어? 자기 나라를 하든 뭐든지 움직이면서 머리는 내 눈머리고 한다고 해요. 그래서 다 이룰 수 있다. 아무거나 할 수 있다.
내가 품으려면 품을 수 있고 내놓으려면 내놓을 수 있고, 그 대신 자기 자신이 더럽게 잘난지 알고 또 재기도 한다고 합니다. 왜? 먹을 복이 많거든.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많은 사람들을 걷어들여서 베풀어 줄 수 있다라고 그런 일을 한다고 생각, 그런 일을 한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봉사활동 같은 거, 아니면 사회복지 이런 부분들도 좋은 일이잖아요. 어? 그래서 다양하게 할 수 있다. 유월생. 유월생은 준비 과정이 시작이 들어가야 돼요. 어떤 준비? 벌써 들어가서 오므릴 준비를 해야 되니까 내 거를 아낀다고 그러네. 그러면 다 쓸 것 같고 벌어서 내 사업을 해서 내가 다 저장할 것 같은데 저장해서 다 푸는 것 같지만서도 내 건 내가 웅크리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유월생은 무엇을 하냐? 유월생은 더 뜨겁지만서도 뜨거움을 품어내지 않고 시원함을 내, 내시기며 들어갈 준비를 해가면서 내가, 아, 내가 안전할 곳을 찾는다. 그러면 심사숙고하겠죠? 심사숙고, 본인들의 자리를 내가 옷가게를 하든 어떤 사업을 하든 어떤 무역을 하든 심사숙고를 해서 아, 그 무너지지 않게 쓰러지지 않는 그 디디고 디디고 또 딛는다는 거. 근데 있잖아요. 디디다가 잘못 딛는 수가 있으니까 너무 너무 고지식하게 내 욕심 부리지 말고, 아, 내 욕심 너무 부리려고 하지 말고, 그런 면이 있나 봐요. 내 욕심 부리는 그런 면이. 실속도 못 차리면서. 아, 그러면서 독할 것 같은데 독하지 못하다. 그래서 일도 그런 쪽으로 찾아서 풀어주는 일 쪽으로 찾아서 사업을 해도 내가 베풀어주는 일 쪽으로 베풀어주면서 돈을 걷어들일 수 있는 그런 일, 사업을 하시면 된다고 봅니다. 칠월. 칠월에는 좀 쉬었다 가도 되죠. 자, 칠월에는 뱀도 쉬었다 가도 됩니다. 그늘 밑에서 나무 위에서 이렇게 늘어지게 쉬어서 이렇게 어느 정도 다듬어 놨다는 거죠. 그러면 자, 무엇을 해야 될까? 직장 생활도 괜찮아요. 직장 안정한 공무원이 된다든지 선생님이 된다든지 어떤 회사 임원이 된다든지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 직장 생활도 괜찮고, 사업을 하게 되면 본인의 사업은 아, 아, 칠월이니까 안정한 거는 무게가 있는 걸로 가는 거죠. 아니면 어, 저기 반짝거리는 거, 반짝거리는 걸 한다든지 이렇게 가면 좋다고 합니다. 팔월생 다급해져 마음이.
음? 시간이 자꾸 자꾸 가니까 다급해져요. 안 그럴 수가 없어요. 뱀이 잠자야 되니까. 그래서 많이 먹으면 되니까. 식당 같은 거 하세요. 일식집 같은 거. 어떤 부분집 그 식당 같은. 식당도 뭐 말이 식당이지 여러 가지 많잖아요. 내가 그걸 다 읊을 수는 없지만, 응? 아마 음, 그런 음식점 같은 그런 요식업 같은 이런 부분들로, 어, 아니면 화려한 거 이런 부분들로 가셔도 좋습니다. 구월생. 아이고 달수도 많네. <laughs> 어려운 거 시켜놔서 할아버지 달수도 많아. <laughs> 음, 농담이고요. 구월생은 안전한 일로 많이 갈 거예요. 보니까 안전한 곳에 자리에 앉아서 안전한 곳에서 자리에 앉아서 다져가는 길로 갑니다. 자, 사주팔자가 누구나 다 똑같지는 않지만 구월생을 놓고 봐서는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것도 아니고 안전한 이렇게 사업을 하건 장사를 하건 이렇게 자리를 잡아놓고 좀 무게 있는, 막 사람들이 팔랑거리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가지 일이 가지가지 일이 많다 보니까 딱 무게시, 아니면 검사 판사 하시든가. 검사 판사 하시면 말할 것이 없지만 그렇다고 다 검사 판사 의사 학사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면 안전한 길을 구월 달에는 이 뱀띠가 안전하게 또가리를 틀고 갈 수 있다 라고, 그 또가리를 튼다는 건 내 자리를 움직, 저 변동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니까 딱 이렇게 누르고 저 진득하니 무게 있게 하는 일들을 해나갈 겁니다. 자, 시월달. 시월달에는 이미 수확이 다 돼갔어요. 그래서 판매하는 걸로 들어가면 돼요. 만들어 놓은 거, 만들어 놓은 거 판다든지 아니면 업소를 한다든지 어떤 부분들을 한다든지, 이게 돈 나 금방 수확이 돼서 돈 나오는 걸 그런 부분들을 합니다. 그러면 장사 쪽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그 내가 모든 걸 이제 시작을 다 해서 이제 판매 모든 걸 해서 내가 수확을 걷어들이고 잠잘 준비를 하듯이, 예? 그러듯이 아마 그 업소, 장사 이런 부분들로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동지달, 음이 동지달 섣달 이제 시월이 넘어서 동지달에는 이제 들어가죠. 자, 동지달에는 들어가는 게라 동지달 역시에는 본인들이 굉장히 몸으로나 무게로나 무게로나 이렇게 또 저기 뭐야 나랏밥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그 장교가 된다든지 아니면 그 저기 어떠한 부분에 그 듬직한 일을 그냥 움직일 수 없는 공무원이 된다든지 이런 부분들 한다고 봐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다 잘한 건 아닌데 또 그 저기 뭐야 어 부동산 업계 이런 부분들로 나는 많이 해나갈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섣달, 섣달 역시도 다 섣달도 그래요. 섣달도 자, 섣달에는 추운 겨울이지만 섣달은 십이월입니다. 십이월 달에는 역시나 이 뱀이 웅크리고 잠을 잘 때라 안전한 곳으로 들어가야 돼. 안전한 곳으로. 그래서 아차 잘못 오면 또 미쳐서 날뛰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해야 되냐? 그냥 한 곳에서 내가 들어 앉아서 뭐든지 할 수 있는, 어느 누가 찾아와서 움직일 수 있는, 누가 나를 찾아와서 생활할 수 있는, 아니면 그 판매를 하든 무역을 하든 무엇을 하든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이러한 부분들을 해나가야 돼요. 아마 사주, 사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집에서 이렇게 놓고 뭐 할 수 있는 사람들, 내 울타리를 틀어놓고 울타리 안에서 생활하게 해나갈 수 있는 거, 응? 그렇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뱀띠 여러분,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말씀은 드렸습니다. 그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근데 대체적으로 말씀 주신 말씀이라 내가 말씀은 드렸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많을 것이라는 말씀은 드리고 싶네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